주접단 우리 프로 짝사랑러 유병재 씨 어서 오십시오. 자, 사이다 입담을 가진 연애 전문가로 종횡무진 활약하는 이은지 씨, 멋진 드레스 감사하고요. 네. 자, 신개념 flirting 전문가 여신 권은비 씨 어서 오십시오. 자, 운명의 사랑을 찾는 불혹의 자유인 김대호 씨. 자, 이렇게 네 분 함께 하셨습니다. 자, 오른쪽 기자님들에게 씨와 권은비 씨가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. 자, 가운데 센터 한번 갈까요? 네. 자, 남자 좌우에 우리 병재 씨하고 대호 씨가 중심 잡아주시고 또 우리 홍일점 같은 두 여신이 함께 하시니까 너무 좋습니다. 자, 권은비 씨에게 마이크 잠깐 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연예대상 함께 하셨는데요. 소감 한 말씀 들어보죠.
네, MBC 연예대상은 함께 또 처음으로 하게 되었는데요. 굉장히 기쁘고 또 이렇게 마지막 연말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
오늘 여자 신인상 후보시잖아요. 예, 강력한 후보신데 거는 기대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사실 기대는 전혀 안 하고 왔고요. 일단은 후보에 올라간 것만으로도 네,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은지 씨에게도 동일한 여자 신인상 후보시고요.
네.
네, 오늘 어떤 마음이신지.
후보에 올라와 있는 것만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 개인적으로 또 풍자 씨 굉장히 빅팬이어가지고 네, 풍자 씨에게 <laughs> 사랑한다는 말씀 꼭 전달해 주세요, 여러분.
그렇군요. 아, 네.
풍자 씨 사랑해요.
풍자 씨 오셨으니까 이따 직접 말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예.
네, 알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
네네. 아, 앞으로 우리 학연이 또 계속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. 아, 학연에 대한 어떤 특별한 사랑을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십시오. 네.
네, 저희가 사실 연예대상에 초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긴 한데 12월에 시작을 해가지고 좀 약간 민망한 마음도 있기는 있어요.
맞아요. 네.
하지만은 이제 정말 회를 거듭할수록 정말 재미가 더 더해지니까 매주 화요일 밤 10시 MBC로 꼭 이렇게 학연, 솔로 동창회 학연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4회까지 방송이 됐고 이제 5회를 앞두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
네.
네.
마지막 우리 김대호 씨도 한 말씀 더 해드릴까요? 오늘 뭐 굉장히 바쁘십니다. 네.
아, 네.
<laughs>
<laughs> 일단 뭐 제가 MBC에 근무하면서 혼자 사는 삶도 예쁘게 봐주셨고 또 집을 구하러 다니는 것도 예쁘게 봐주셨는데 마지막에 좀 채워지지 않은 사랑을 채워주는 코너 프로그램이 바로 학연이었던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해가 지나가서 아직 사랑을 못 찾은 분들은 저희 학연을 프로그램을 통해서 2024년에는 사랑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
네.
네, 고맙습니다.
김대호 아나운서에게 학연이란 네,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?
사랑 제세동기. 예.
혹시 이거 물어봐도 되나요? 본인의 그 마음을 심장을 바운스하게 만들었던 첫사랑이 언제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. 예. 혹시 우리에게 그런 뭐 솔직한 네, 예전에 과거에 어떤 연애 세포가 올라올 만한 그를 출연자라든지 본인 오늘 함께하는 연예인이라든지 옆에 있는 뭐 권은비 씨라든지 아니면 은지 씨라든지 혹시 예 그런 마음이 <laughs> 있는지.
차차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아, 오늘부터 알아가는 첫날로 기억하면서 우리 학연의 멋진 아티스트 분들을 또 시상식적으로 안내하겠습니다.
<laughs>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